자, 1번 했고요. 자, 1번 이해되겠지? 어떻게 하는지? 자, 다음 두 번째. 자, 현재 지수는 10,000원, 지원이는 25,000원이 은행에 예금되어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럼 현재 예금되어 있는 금액이 지수는 10,000원이라고 했고, 그 다음에 지원이는 25,000원이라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돼 있고, 다음 달부터 매달 지수는 4,000원씩, 지수는 4,000원씩 넣는다라고 했고, 지원이는 3,000원씩 예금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럼 몇 개월인지 모르잖아. 몇 개월 동안 하는지. 그래서 우리가 그 개월수를 X라고 잡아봅시다. 그럼 지수는 10,000원이 있고 매달 4,000원씩 예금한다라고 했으니까 몇 달인지 모르니까 4,000X라고 얘기해도 돼. 자, 그 다음에 지원이는 3,000X라고 얘기해주면 되겠네. 됐지? 자, 근데 여기서 예금한다면 몇 개월 후부터 지수의 예금액이 지원이의 예금액보다 많아지는지 구하시오라고 했어. 자, 그럼 지수가 예금액이 더 많아져야 되는 거야. 되겠지? 자, 그럼 지수는 10,000원 원래 있었고, 그 다음에 플러스 4,000X를 할 거야. X는 몇 개월 후인지 모르는 거니까. 자, 그 다음에 지원인의 예금액은 25,000원 플러스 3,000X 이렇게 되겠네. 근데 지수의 예금액이 더 많아져야 된다라고 했지. 그래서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돼야 되겠네. 그래서 요것도 잘 읽어야 돼. 지원의 예금액보다 많아지는지 구하시오라고 하면 여기 크거나 같다가 아니라 그냥 크다가 들어가야 되는 거 맞니? 근데 여기서 말이 달라지면은 우리가 부등호가 이게 크거나 같다라는 부등호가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거 잘 읽어줘야 돼. 자, 그럼 이항해서 풀어봅시다. 3000x를 좌변으로 넘겨버리면 1000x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10,000원을 우변으로 넘겨버리면 15,000원이 되겠네. 자, 그 다음에 양변에 1000분의 1 곱해버리면 x가 15보다는 크다라고 나와 있어. 자, 그럼 몇 개월 후부터 지수의 예금액이 많아질까요? X라고 하는 거는 15보다 커야 돼. 그렇지. 16개월 후부터라고 해야 돼. 되겠지? 15는 포함 안 하지. 그래서 얘는 16개월 후부터라고 해요. 16개월 후. 자, 이렇게 써줘야지 정답이 되는 거예요. 그치? 자, 그 다음 3번. <clears throat> 자, 민수는 세 번의 수학시험에서 95점, 88점, 그 다음에 75점을 받았다라고 했습니다. 네 번에 걸친 수학시험 점수의 평균이 85점 이상이 되려면 이라고 했어. 평균 구할 줄 아니? 평균 어떻게 구해요?
자, 평균은 그 각 과목의 점수를 다 더해. 더하고 나누기 뭐냐면 그 과목의 개수. 자, 그럼 여기에 세 개의 점수의 평균을 구하기 위해서는 95 더하기 88 더하기 75 나누기 3 해주면 돼. 근데 네 번에 걸친 수학시험이라고 했지. 다음번에 한 번 더 쳤다고. 근데 그때 점수가 몇 점인지는 몰라. 네 번째 점수는. 자, 그럼 네 번째 점수를 X라고 잡아봅시다. 자, 그럼 이 네 번째까지 우리가 수학시험을 쳤을 때 점수의 평균은 95점 더하기 88점 더하기 75점 더하기 X 나누기 4 이렇게 돼야 된다는 소리야. 이게 평균 구하는 거야. 네 번 쳤을 때까지. 그래서 자, 그럼 여기서 이 수학 점수의 평균이 85점 이상이 돼야 된대. 자, 이상이라는 소리는 크거나 같다라는 거 맞니? 오케이. 그래서 얘가 평균이 더 크거나 같아야 돼. 몇 점보다? 85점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소리. 되겠지? 그래서 우리가 네 번째 시험 여기 X의 점수는 몇 점 이상이 돼야 되냐면 일단 뭐 양변에 4를 곱합시다. 4를 곱하면 크거나 같을 거야. 얘는 340 맞니? 4, 5, 20에 340. 자, 그 다음에 이거 다 더해봅시다. 95랑 75 더하면은 170에 그 다음에 258 맞아요? 오케이. 258 플러스 X가 될 거고요. 자, 우변으로 258을 이항시켜버리면 얘는 <coughs> 빼버리면은 82점 맞아요. 그래서 X가 82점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소리야. 되겠지? 그래서 네 번째 시험에서는 82점 이상을 받아야지 4개의 수학시험 점수의 평균이 85점이 된다라는 소리야. 되겠지? 됐습니다. 4번. 자, 한 개에 500원인 사과와 한 개에 300원인 귤을 합하여 20개를 사고 라고 했습니다. 배를 3,000원어치 사려고 한다. 20개를 사고 배를 3,000원어치. 총 금액을 10,000원 이하로 하려고 할 때, 자, 사과는 최대 몇 개까지 살 수 있을까요? 라고 물어봤네요. 자, 일단 사과를 한 개 500원인 사과하고 한 개에 300원인 귤을 합해서 20개를 산다라고 했지. 자, 그럼 여기서 질문이 사과가 몇 개까지인지 물어봤으니까 사과의 개수를 X개라고 합시다. 자, 그럼 귤의 개수는 뭐라고 잡을 수 있을까? 아니지. 사과하고 귤을 총합해서 우리가 20개 산다라고 했거든. 그럼 귤은 몇 개라고 잡을 수 있을까요?
자, 사과하고 귤을 합하여 20개 산다라고 했어요. 아니지. 20 마이너스 x가 돼야지. 맞아? 사과하고 귤하고 합했을 때 20개가 되는 거니까. 이해되겠어? 자, 그 다음에 배를 3,000원어치 산다라고 했습니다. 근데 총 금액이 10,000원 이하가 돼야 된대. 자, 그럼 금액을 따로따로 볼게요. 자, 사과는 한 개에 500원이니까 500x. 자, 그 다음에 귤은 한 개에 300원이니까 300에 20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두 개의 금액을 더하고, 그 다음에 3,000원의 금액도 더해주는데, 우리가 총 금액이 10,000원 이하로 돼야 될 때. 자, 그럼 10,000원까지는 괜찮은 거야. 근데 10,000원보다는 넘어가면 안 돼. 이렇게 식이 세워지겠네요. 자, 그래서 분배 법칙 해봅시다. 500x 플러스 6,000 마이너스 300x 플러스 3,000. 자, 요게 10,000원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계산해버리면 500x하고 마이너스 300x 계산해버리면 200x. 그 다음에 6,000하고 3,000 계산해버리면 9,000. 우변으로 이항해버리면 마이너스 9,000 되겠네요. 그래서 얘는 1,000 이렇게 될 거야. 그래서 x는 어떻게? 5가 되겠네요. 되겠어? 자, 근데 여기서 할 때 사과는 최대 몇 개까지? 오케이. 그럼 우리가 x를 잡아준 게 사과의 개수니까 사과는 최대한 5개까지 살 수 있다라는 소리야. 되겠어? 오케이. 됐습니다. 그럼 자, 한 가지 더 추가적으로. 예를 들어서 x가 5보다 작다라는 결과가 나왔다라고 치자. 그럼 사과는 최대 몇 개까지 나올 수 있어요? 4개까지 살 수 있어. 맞니? 자, 사과는, 자, 물론 x가 5보다 작다라는 소리는 4보다 큰 숫자가 있어. 4.2, 4.3, 4.4, 4.5 맞지? 엄청나게 숫자들이 많단 말이야. 근데 사과는 몇 개까지? 우리가 그 한 개를, 한 개를 우리가 생각하는 거지 4.5개 이렇게 뭐 반 개는 생각을 안 한다고. 되겠지? 그것도 생각해 주시고요. 됐습니다. 자, 5번. 자, 동네 가게에서 한 개에 2,000원인 물건이 할인마트에서는 1,700원이라고 한다. 자, 할인마트에 다녀오는 데 드는 왕복 교통비가 1,500원일 때 이 물건을 몇 개 이상 사야 할인마트에 가서 사는 것이 유리한지 구하시오라고 했어. 자, 봅시다. 그럼 일단 동네 가게하고 할인마트.
자, 요거 두 개를 우리가 비교를 할 거야. 자, 일단 어떤 물건을 사는데 동네에서 사든지 할인마트에서 사든지, 뭐 예를 들어서 선생님이 여기 근처에 있는 어디 문방구 가가지고 연필 사는 거하고 저기 다이소에 가가지고 할인 많이 하는데 가가지고 연필 사는 거하고, 만약에 연필이 여기 동네에서는 500원이라고 치자. 근데 선생님이 저기 다이소 가면은 200원이야. 근데 왔다 갔다 교통비만 2,000원이 든대. 그러면 동네에서 사는 게 이득일까? 다이소 가는 게 이득일까? 당연히 동네에서 사는 게 이득 아니야? 왔다 갔다 교통비 하면 2,000원. 근데 저기에서 연필 싸게 200원에 사봤자 여기서 사는 것보다 300원 할인밖에 안 된다고. 그지? 근데 그 개수가 많아지면 우리가 왕복 교통비를 사용해도 우리가 할인마트 가는 게 더 이득일 때가 있잖아. 그게 몇 개인지 물어보는 거야. 자, 봅시다. 그럼 똑같이 동네에서 몇 개를 사든 할인마트에서 몇 개를 사든 어차피 똑같이 사는 거야. 양은. 그래야 비교가 되니까 X개를 샀다라고 합시다. 동네에서는 한 개 2,000원이야. 그럼 동네에서 사면은 교통비가 일단 안 드니까 2000X. 우리가 사용하는 금액은 2000X 맞니? 자, 그 다음에 할인마트 가서 살 거야. 할인마트 가서 사면 1700X가 될 거라고. 근데 또 뭐가 들어? 교통비가 들어요. 플러스 1,500원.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부등호를 한번 생각해 보자. 이 물건을 몇 개 이상 사야 할인마트에 가서 사는 게 이익일까? 유리할까? 이렇게 물어봤지. 그럼 동네 금액하고 할인마트 가서 산 금액하고 비교를 했을 때 누가 더 커야 돼? 할인마트 가는 게 더 유리한지 물어보는 거야. 그럼 둘 중에서 금액이 누가 더 커야 돼? 동네가 더 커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야지 할인마트 가는 게 우리한테 유리하니까. 만약에 할인마트가 금액이 더 크면 우리가 굳이 또 할인마트 갈 필요가 없잖아. 동네에서 가까운 데서 하면 되지. 그래서 부등호 방향이 이렇게 돼야 된다는 소리야. 금액이 할인마트가 더 작아야 된다. 자, 그럼 이 양식에서 계산해 봅시다. 300x, 얘가 1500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x가 5가 되겠네. 자, 그럼 최소 몇 개 이상 사야 돼? 몇 개 이상 사야지 할인마트 가는 게 더 좋니? 6개. 되겠어? 그래서 6개 이상 살 때 할인마트 가서 사는 게 더 유리하다라는 소리야. 왕복 교통비를 내더라도 우리가 할인받는 금액이 더 좋다라는 소리지. 되겠지? 됐고. 다음.
번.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이 아랫변의 길이가 10cm이고 높이가 7cm인 사다리꼴의 넓이가 56 이상이 되려면 이라고 했어. 윗변의 길이는 몇 cm 이상이어야 하는지 구하시오. 자, 윗변의 길이를 x라고 잡아줍시다. 자, 사다리꼴의 넓이에요. 사다리꼴의 넓이 어떻게 구했는지 기억나니? 더하기 변. 그렇지. 자, 그럼 윗변 더하기 아랫변은 10. 자, 여기서 괄호 해주는 거 잊지 말고요. 자, 곱하기 높이입니다. 높이가 7이네요. 곱하기 2분의 1. 자, 이게 사다리꼴의 넓이고, 넓이가 56 이상이 돼야 된대. 자, 이상이면 이렇게 표현돼야 되는 거 맞아? 자, 그 다음에 계산합시다. 자, 분수 싫으니까 양변에 2 곱하고 시작합시다. 양변에 2 곱해버리면 이렇게 분모 약분돼 버릴 거고, 여기 곱하기 2 하니까. 자, 우리가 양변에 똑같은 걸 곱했는데 음수가 아니니까 부등호 방향은 상관없지? 그대로 해도 된다 했어요. 자, 여기 7 분배 법칙 하면 7x 플러스 70이 돼버릴 거고요. 그 다음에 우변 계산하면 얘는 112 맞니? 자, 이렇게 될 거고요. 자, 70을 우변으로 이항시켜 버립시다. 7x 얘는 42가 되겠네요. 그래서 x는 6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나오겠네. 그래서 윗변의 길이는 6cm 이상이 돼야 된다라는 소리예요. 넓이가 56 이상이 되려면. 되겠지? 자, 다음 7번 볼게요. <clears throat> 자, 7번 보면 A 지점에서 20km 떨어진 B 지점까지 가는데, 자, 여기 A 지점이 있어. A 지점 있고, 여기 B 지점이 있는데, 요 거리가 20km래. 20km. 자, 이렇게 돼 있고, 처음에는 자전거를 타고 시속 12km로 가다가, 자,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지만 요만큼은 자전거를 타고 갔어요. 자전거를 타고 갔는데 거리는 몰라. 근데 얘가 시속 12km로 갔대. 12km per hour. 시속 12km다라는 소리는 1시간 동안 12km 간다라는 소리예요. 우리가 자동차 계기판에 나오는 속도계 있잖아. 거기 보면 시속 100km 돼 있으면 그거는 1시간 동안 100km 간다는 소리. 자, 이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가다가 고장이 나가지고 그 지점에서부터 시속 4km로 걸어갔더니 라고 했어. 자, 이 지점에서부터 이제 걸어갔어. 자, 걸어갔는데 얘는 시속 4km. 자, 이렇게 걸어갔어. 근데 총 걸린 시간이 3시간 걸렸대. 3시간 30분 이내. 3시간 걸린 게 아니라 3시간 30분 이내에 도착했다라고 했네요. 자, 그럼 3시간 30분 이내에 도착했으니까 3시간 30분이 넘지 않았다는 소리야. 그럼 3시간 딱 3시간 30분 걸려도 상관없다는 소리지. 어차피 이내니까. 맞니? 자, 자전거가 고장난 지점은 A 지점에서 몇 킬로 이상 떨어진 곳인지 구하시오 라고 했어. 자, 그럼 자전거가 고장난 지점은 이 지점 맞니? 딱 자전거를 타다가 멈춘 지점. 자, 그럼 이 지점까지 우리가 이 거리를 얼마인지 모르니까 X라고 잡아봅시다. 그럼 걸어간 이 거리는, 걸어간 거리는 얼마일까? 다시. 그렇지. 20-x가 돼야지. 전체가 20이니까, 그지? 자, 그럼 걸린 시간을 따로따로 한번 봅시다. 자, 걸린 시간을 봤을 때 시간은 요거는 암기가 돼 있어야 돼요. 속력분의 거리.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입니다. 자, 그럼 A 지점에서 자전거를 타고 간 시간, 요것만 알아볼게. 속력분의 거리 맞니? 그럼 12분의 X. 맞아? 자, 그 다음에 걸어간 시간. 얘는 속력분의 거리니까 4분의 20-x가 아니야? 두 개의 시간을 더해야지. 근데 얘가 3시간 30분 이내에 도착했다라고 했지. 자, 그럼 3시간 30분을 시간으로 표현해봐. 3시간 30분. 3시간 30분. 자, 뭐 3시간이야. 그냥 우리가 3시간 표현하면 되는데, 3이라고 표현하면 되는데, 이 30분을 시간으로 표현하면 어떻게 되니? 몇 시간이야? 자, 보세요. 1시간 몇 분이에요? 60분. 자, 2시간 몇 분이에요? 120분. 자, 3시간은 180분. 자, 잘 봐요. 시간을 분으로 표현할 때는 숫자가 어떻게 되니? 규칙이 뭐야? 곱하기, 그래, 곱하기 60이야. 2시간이 120분, 3시간이 180분이잖아. 곱하기 60만 하면 돼요. 자, 그럼 거꾸로 분을 시간으로 표현하고 싶어. 어떻게 갔을까?
그래. 나누기 60이야. 60분의 1. 자, 30분을 시간으로 바꿔보세요, 그럼. 그래. 그러면 2분의 1 시간이라고. 맞아. 자, 그래서 3시간 30분은 3과 2분의 1 시간이야. 맞니? 그래서 얘는 2분의 7 시간이 되겠네요. 되겠어? 자, 이제 풀자. 양변에 12 곱해버릴게요. 곱해버리면 x 플러스 3에 20 마이너스 x. 자, 이렇게 될 거고 12 곱해버리면 42 되겠네요. 자, 그 다음에 분배법칙 합니다. X 플러스 60 마이너스 3x 얘가 42가 될 거고요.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2x 60을 우변으로 이항시켜버리면 마이너스 18이 되겠네. 자, 양변에다가 뭐 곱할 거냐면 마이너스 2분의 1을 곱할 거예요. 그럼 얘는 x가 될 거고 얘는 9가 될 거잖아. 그 다음에 부등호 방향 바뀌어야지. 왜? 마이너스 2분의 1 곱했으니까. 되겠어? 그래서 x는 9 이상이 돼야 돼. 그럼 몇 킬로미터, 최소 몇 킬로미터 이상 떨어진 지점이어야 돼? 아, 아니지. 9 이상이잖아. X가 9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돼 있잖아. 그럼 9가 돼도 상관없잖아. 그지? 그래서 9km 이상인 지점이 돼야 된다라는 소리야. 자전거를 타고 가다가 이게 딱 멈춘 이 지점이. 되겠어? 됐습니다. 자, 다음 8번. 자, 농도 문제 나왔네요. 자, 이것도 상황을 이해를 잘해야 돼. 자, 10%의 소금물 200g에, 자, 10%의 소금물 200g 있어요. 자, 10%의 소금물 200g이 이렇게 있었는데, 물을 더 넣어서, 자, 물을 넣었어. 여기다가 물만 넣었어, 물만. 자, 몇 g인지는 몰라. 몇 g인지는 모르는데, 농도가 8% 이하가 되게 하려고 한다라고 했어. 자, 그럼 최소 몇 g의 물을 넣어야 하는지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 자, 그럼 물을 몇 g을 넣은지 몰라. xg이라고 합시다. 근데 이 결과가 두 개를 이렇게 물을 더 넣었을 때 몇 프로가 돼야 된다고? 8% 이하가 돼야 돼. 8% 이하가 돼야 돼. 이하면 이렇게 되는 거 맞니? 부등호가. 자, 근데 이게 지금 8%의 소금물이라고 치자. 그럼 얘가 소금물의 양은 몇 그램이에요? 원래 200g 있었고 물을 더 부었어. 그렇지. 200 플러스 X가 된다. 되겠어? 자, 그럼 구해봅시다. 소금의 양으로 갈게요. 소금의 양은, 소금은 어떻게 구해요?
100분의 농도 플러스 소금물. 이렇게 되는 거야. 자, 소금의 양 이거 잘 알아둬야 돼. 자, 그럼 봅시다. 여기 자, 10%의 소금물 200g에 물만 넣었어. 그럼 소금의 양은 변화가 있어, 없어? 없어. 여기는 이 소금의 양이랑 그럼 우변에 있는 이 소금의 양이랑 똑같지 않을까? 맞지? 자, 그럼 볼게요. 100분의 농도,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자, 그 다음에 여기 물만 넣었으니까 소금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우변을 봤을 때 100분의 농도 곱하기 소금물 200 플러스 X. 근데 얘가 어떻게 돼야 된다? 이렇게 돼야 된다. 되겠어? 자, 약분 해버리면 20이 될 거고요. 우변도 그냥 의미 없이 갑시다. 그럼 얘는 16 플러스 100분의 8x가 됩니다. 자, 그럼 16만 좌변으로 넘겨버릴게요. 그럼 얘는 4에 100분의 8x가 될 거고, 양변에 똑같이 8분의 100을 곱해버립니다. 8분의 100, 5번에도 8분의 100 곱해버리면 이렇게 약분해버리면 x만 남게 되고요. 그 다음에 좌변을 봤을 때는 이렇게 약분하고 이렇게 하면은 50. 자, 그래서 x가 50보다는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소리야. 자, 그럼 8% 이하가 되게 만들기 위해서는 몇 그램, 최소 몇 그램? 그렇지. 50g, 최소 50g 이상을 넣어줘야지 이 농도가 8% 이하가 된다라는 소리야. 식 세울 수 있겠어? 오케이. 됐습니다. 자, 8번까지 끝났고요.